예, 수고 많으십니다. 엊그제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요. 상무대에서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 저희가 군 인권과 병역 문화라고 하는 것을 이제 논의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그 중심에 있는 게 사람의 목숨일 테고, 또 이게, 뭐 몇 킬로, 1000킬로, 몇백 킬로 행군을 하다가 벌어진 일이 아니라 본인의 부대 훈련장 안에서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과연 기본적인 관리가 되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좀 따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사건이 발생하고 그러면 국방부는 언제 사건을 인지하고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사건 발생하고.
그게 화요일 날 사건이 났으니까 오후 16시 어간에 사건이 났으니까 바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지금 사건 발생하고 한 이틀이 지났는데요.
예.
지금 이 시간까지도 국방부가 저희한테 보고 체계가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없어서 보고를 해줄 수가 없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사건 초동의 사건 인지를 누가 해서 대대로 누가 보고를 했고 그게 연대나 사단으로 어떻게 올라갔고 국방부로 언제 보고가 됐다는 것을 지금 이 시간까지도 알려줄 수 없다가 아니라 알 수가 없어서 말하지 못한다고 보고를 하고 있어요. 과연 이게 정상적인 상황인가 라고 하는 것을 질문 하나 다시 드리고, 보고 국민들한테 말하는 것이 진실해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관계 뭐 이게 꼭 숨겨서 도움이 되고 말고가 아니라 사실관계는 사실관계대로 말해야 되는데, 대변인이 말씀하실 때 그 친구를 건져서 병원, 한평병원으로 후송해서 병원에서 사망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병원에서의 사망 판정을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예. 그렇죠. 이 친구가 이부이 장병이 물에 빠진 지 50분이 넘고 1시간 10분이 지나서 건져졌는데 병원에서 사망한 것처럼 그렇게 국민들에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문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번에 임병장 사건 났을 때 똑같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헬기로 후송하고 나서 뭐 사망한 것처럼 그렇게 처음에 발표가 났습니다만 알고 봤더니 헬기가 도착하기도 전에 사망했던 겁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건 이걸 조금 뭐 시간에 몇 분 차이, 몇 분 어간의 문제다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헬기가 오기 전에 죽었을 때와 사망했을 때와 도착한 후에 사망했을 때 그리고 이송 중에 사망할 때에 따라서 다음에 저희가 예산을 수반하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대처가 다 달라지는 것인데, 병원에 후송한 이후에 사망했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이후에 대처 방향에서 부대에 뭐 군의관이나 뭐나를 더 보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초동의 진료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때 뭔가가 없어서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밝혀진다면 거기에 예산 배정이 더 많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 좀 명확하게 됐으면 좋겠다는 거고, 보고를 제대로 받으셨냐 이 질문을 드리는 것도 똑같은 상황인데요. 윤일병 사건 났을 때 똑같은 상황입니다. 아마 뒤에 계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그때 김광진 장관에게 이 사건이 보고가 제대로 됐느냐, 축소 은폐됐느냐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됐었고, 그래서 결국은 김광진 장관은 보고를 제대로 받지 못한 것이다. 대신 그 당시에 육본의 인사처장, 인사참모부장이었던 소장님이 보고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그분이 징계위에 회부됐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징계도 참 웃겨요. 징계위 회부돼서 근신 열을 받았는데 엊그제 25일 날 다시 국방부 심의에서 혐의 없음으로 최종적으로 의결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국방부의 특성상 2차 직원하면 계속 이렇게 면피시켜주는 이 방식도 문제입니다만은, 장관님이 어쨌든 병사가 사망한 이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보고가 어떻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시간 보고 체계에 대해서 명확하게 다시 한번 방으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질문을 다 하시면 제가 뭐 추가적인 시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그 성폭력 사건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이 많고 또 저희가 특위에서 논의했던 사항들에도 많이 나옵니다만, 이번에 전체적으로 성폭력이 우려되는 장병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신 적이 있죠.
저희들이 성폭력과 관련해서 지난해 일체 신고를 받은 적이 있고, 또 그 이후에 제가 전수조사 여부는 제가 일일이 다 각 군에서 다 했는지는 제가 좀 확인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뒤에 계신 분 혹시 전수조사한 내역 알고 계십니까?
저희가 전수조사는 하지 않았고 이제 올해 이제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지난해 10월 달에 본인이 의견을 갖다가 전화나 메일로 해서 하는 것으로
기무사에서 청양사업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전수조사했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기무사에서. 예.
기무사에서 말입니까? 그거는 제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그거는 기무사에서 자체적으로 자기들 그 활동 차원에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것이
장관에겐 보고된 적이 없습니까?
전수조사를 했다는 보고를 제가 받지는 않았습니다.
받지 못하셨습니까?
예.
1129명
그걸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지 않아서 그거를 뭐 기무사가 아마 현상을 파악하는 차원에서 그런 활동을 한 모양인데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1,000명이 넘는 대상자 중에 반수 이상이 중령급 이상의 간부인 걸로 현재 파악이 되는데, 우리가 많은 논의 중에 있어서 하나 놓치고 가는 게 이 병무청에서 사람을 신검할 때의 문제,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사실은 크게 사건이 일어나는 것은 징병제로 오는 일반 병사의 문제가 아니라 간부의 교육을 다 받은 분들에 있어서의 문제가 훨씬 더 크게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 일반 병사들이 발생하는 문제는 기본적인 문제들, 뭐 구타나 이런 건들이 많습니다만 권한을 가지고 있는 지휘자들이 벌이는 문제가 훨씬 국민들의 분노가 크고 실제로 많은 우려가 있고, 또 이번 전수조사를 통해서 성폭력 우려의 대상자 반수 이상이 중령 이상의 대상자라고 하는 게 군 내부의 조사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장관께서 좀 엄정하게.
예.
우리 장관님 아까 그 사건에 대해서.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사건의 보고 체계가 잘 몰라서 의원님께 보고를 못 드리겠습니다라고 누가 국방부 관계자가 얘기했다면 그건 매우 잘못된 답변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모든 뭐 사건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 계통의 보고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휘보고이고 참모보고이고 그리고 헌병의 수사 보고입니다. 또는 뭐 검찰도 같이 이렇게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제가 아까 16시 21분, 20분 전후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제가 이 참모로부터 보고를 받았고, 다만 이제 총장은 그 자기가 장관에게 보고하는 지휘보고의 수준이 있습니다. 수준이 되기 이거는 아니기 때문에 총장의 지휘보고는 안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헌병으로부터 이 사건에 관한 수시로 속보 형태를 통해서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 수준이 아니라면
그것이 이제 인원의 그 지휘보고의 그 매뉴얼상에 보면 인원이 몇 명 이렇게 대형 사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총장의 직접 장관에게 직접 지휘보고하는 사안은 아니다. 그런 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른 보고도 충분히 제가 인지를 하니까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예, 사망 여부에 대해서는 사실 물에 빠진 인원을 이제 그 1시간 정도 돼서 물에서부터 이렇게 건져낸 것인데, 그때는 이제 인공호흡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조치를 소생을 위한 조치를 하다가 이제 병원에 가서 군의관이 확인한 시점을 이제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인데, 그건 다른 뭐 무슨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한 것은 아닙니다만, 예, 조금 그렇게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저희들은 유념할 사항이라고 봅니다. 아까 그 28사단 사건의 보고와 관련한 육군 전 인사참모부장의 징계와 관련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육군에서는 근신 10일이 나왔고 항고를 해서 국방부에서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자기가 참모 보고를 했다라고 하는 또 당시 총장에게 보고가 인정되는 그와 같은 자기들 소명 자료를 냈기 때문에 그 위원회에서 그렇게 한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까 성폭력 전수조사와 관련해서는 제가 기무사로부터 한번 정확하게 보고받고 확인하고, 뭐 당연히 그런 문제가 있으면 저희들은 엄중하게 처리할 것입니다. 네.